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중입니다. 어, 오늘, 어, 아니 어제, 어제 엄청난 일이 있었어요. 여러분 혹시 아시죠?
Nope.
아시죠?
Nope.
그쵸? 모른다고요? 모르세요? 어제 무슨 일이 있는지 모르세요? 당황스럽네. 진짜로 몰라요? 아니 어제 제 채널의 구독자가 백 명이 됐어요, 여러분들. 와, 씨, 진짜 여러분 한 달? 아니 삼 주 만에 어, 제 채널의 구독자가 백 분이 되셨어요. 근데 제가 오늘 아침부터 원래 영상을 좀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게 다 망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독자 백 명 진짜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이렇게 짧게나마 영상으로 감사한 마음을 좀 전하려고요. 지인들의 도움이 일단 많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빨리 될 줄 몰랐어요, 사실. 너무나 감사하고요. 아직 제가 되게 잔잔바리 같은 모습, 잔잔스러운 잔잔한 영상만 올려가지고 여러분들이 아, 얘 왜 얘가 다중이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곧 보여드릴게요. 우선 구독자 백 분께 너무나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에, 하루 만에 또 백십칠 명이 됐어요. 그래서 너무나 충격적인 상황입니다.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앞으로 꾸준히 정말 지치지 않고 다양한 재미있고 유익한 컨텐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오그라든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전 당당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제 채널은 조금 더 궁극적으로 많은 분들과 함께 행복하자고 하는 취지로 하는 채널이에요. 그래서 제가 불편을 토로하는 그런 불편한 다중이 그 컨텐츠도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막 의견을 나누기 위함이고, 인테리어 리뷰도 제가 어, 좋아해서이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좋은 곳을 소개해드리면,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하는 거예요. 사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정말 행복하다고 많이 느끼면서 살아온 사람이에요. 근데 저 혼자 행복한 게 중요한 게 아니더라고요. 주변 사람들이 같이 행복해야 진짜 행복함이 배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시작한 채널이니까 여러분들 많은 댓글로 소통도 부탁드리고, 어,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리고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오늘 구독자 백십칠 분께 너무나 감사드리고, 그러면 오늘은 안녕.